겨울, 그 고요한 속삭임 속에서 하얀 눈송이가 하나 둘씩 내리기 시작할 때 그 안에는 멈춤이 아닌 깊은 여유가 담겨 있어요. 차가운 바람 사이로 내려앉은 눈은 세상을 부드럽게 감싸며 모든 것을 잠시 쉬게 하죠. 겨울의 바람은 차갑지만 그 안에는 고요함이 함께 어우러져 있답니다. 마치 마음속 깊은 곳에서 흘러나오는 숨결처럼요. 고요하게 내려오는 눈송이들을 바라보며 마음을 비우고 온전히 현재에 머무는 법을 배우는 계절. 오늘도 겨울의 속삭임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걸어봅니다.